시카고 등호 사인 연합뉴스, 김현통신원 등호 사인 미국 인디애나주 숲지대의 경비행기가 추락해 탑승객 3명이 모두 사망했다. 19일 현지 시간 ABC 방송과 미공영 라디오 방송 NPR 등에 따르면 사고기는 지난 16일 미주리주 캔자스시티에서 메릴랜드주 프레드릭을 향해 출발, 사고 전 인디애나주 콜럼부스 외곽의 공항에 착륙했다가 다시 이륙했다. 사고 지점은 신시내티에서 북서쪽으로 약 65km 떨어진 동남부 소도시 올든버그다. 인디애나주 경찰은 19일 사망자 신원을 메릴랜드주 포토맥에 거주하는 루이스 칸틸레나 63와 딸 에이미 칸틸레나 31, 그리고 버지니아주 알링턴에 거주하는 폴 슈유다 65로 확인했다. 사고기는 세스나 단발 엔진 경비행기로 루이스 칸틸레나가 조종하고 있었다. 칸틸레나는 친구 슈유다와 함께 캔자스시티에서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딸 에이미를 데리러 다녀오던 길이었다. 당국은 칸틸레나와 슈다가 민간항공순찰대 CAF에 속해 있으며 특히 슈유다는 미 연방교통안전위원회 NTSB 트레이닝 센터의 디렉터라고 밝혔다. 사고 원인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으며 인디애나주 경찰과 연방항공청, FAA, NTSB 등이 조사를 벌이고 있다. 시카고호 @inner.co.kr 2017년 12월 20일 14, 16 송고.